길 가다 보면 쉽게 볼 수 있는 이런 건물들, 그리고 문득 스며드는 호기심, 이런 건물의 주인은 대체 뭐하는 사람일까? 그래서 저는 은평구에 위치한 한 건물에 가봤습니다. 우선 이 건물의 층수는 총 십오 층에 상가는 약 백여 개, 그리고 상가 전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학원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건물 주변에 학생들이 진짜 엄청 많았어요. 저는 이 건물의 정보를 알아보려 이 건물 일 층에 있는 한 공인중개사에 들어가 봤습니다.
아, 혹시
네, 바로 까였습니다. 건물 근처 다른 공인중개사들을 쭉 둘러봤는데 이때가 주말 오전이라 그런지 영업 중인 곳이 굉장히 적었어요. 그러다 한 공인중개사를 찾았고 이곳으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그 큰 건물 있잖아요, 학원가. 그 건물주분들 혹시 뭐 하는 분들일까?
아니 그 건물주가 그 호수마다 틀린데 뭐 하는 분들일까요?
그냥 건물 전체의 건물주.
아유, 그걸 어떻게 알아? 그 많은 호수에 건물주고 다 등기가 다 다른데 뭐 하는 걸까?
한 분이 다 건물 전체를 관리하는 게 아니라 세대주가 다 이렇게.
아니에요. 다 집집마다 등기가 다 따로 나 있어요. 집집마다 주인이 달라요. 모- 모르시네. 건물 하나는 그건 기업이고 이거는 이거는 개- 주인이 다 틀려요.
아, 그래요? 아, 보통 저런 상가들은 주인이 다 틀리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그럼요.
아,
기업 건물 뭐 삼성이다.
네네.
그러면 그 건물주가 뭐 한 사람이지만 이건 다 개인이 다 달라요. 아, 집집마다 다르는데 뭐 주부도 있고 뭐 그걸 어떻게 뭐 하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 다 알아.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저런 상가 건물들은 엄청난 자산가인 개인이 건물 전체를 사들여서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의 사람들이 각 호수별로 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임대인이 여러 명인 거죠. 그러면 학군 말고 이렇게 한 건물에 병원이 깔려있는 건물이 있죠. 특히 병원가는 대체로 재력가인 분들이 많을 텐데 이런 건물들도 여러 명에서 관리하는 경우가 많을까? 이번엔 서울 외곽이 아닌 엄청난 유동인구와 재력을 상징하는 강남으로 가봤습니다. 그리고 그 강남 안에서도 신논현역과 강남역 사이에 병원 건물들로 즐비한 그 거리, 강남에 오면 한 번쯤 봤을 법한 그런 건물들의 주인은 누구일까를 알아보려 강남의 부동산 관계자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문이 닫혀있거나 공실인 곳이 많았고 근처 중개사에 모두 전화도 돌려봤지만 인터뷰를 잡긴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날의 인터뷰를 포기하고 다른날 섭외 요청에 응해주신 곳으로 가봤습니다. 직접 뵙기 전까진 몰랐는데 강남 부동산 시장에 대해 빠삭하게 알고 계신 분이었어요.
그런 한 건물이 있으면 병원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건물들이 있잖아요.
음, 음.
강남 쪽 병원 한 칠, 팔 층 되는 건물들은 개인이 운영하시는 부분이 맞나, 아니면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러 명이 같이 들어와서 운영하시는 게 맞나?
뭐 굉장히 좀 포괄적인 얘기인데, 이게 강남 같은 경우가 성형외과들이 많잖아요.
네.
사실 성형외과, 안과 이런 데가 돈을 많이 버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개원을 임대로, 임대라는 거는 남한테 빌리는 거겠죠. 돈을 어느 정도 번 다음에 그 호수만 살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거고, 아니면 회사 규모가 커져서 장사가 되게 잘 되시면 나중에 그렇게 땅을 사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이제 대로변에, 강남 대로변에 성형외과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가 자기 건물을 가지고 직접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자기가 땅을 매입을 하셔서 아예 건물을 지으셔서 건물을 통으로 하시는 그런 데도 많고, 앞에 대로변에 안과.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건물을 하나 매입을 해가지고 건물을 지었어요. 예전에 여기 일 층에 세관 압수물품 이렇게 하는 그런 건물이 예전에 있었었어요. 제가 여기 꽤 오래 있었어가지고 그러다가 여기서 돈을 또 잘 버니까 여기 옆에 건물까지 매입을 하신 거예요. 병원으로 매입을 하셔가지고 돈을 많이 버시면 그래가지고 사시는 경우도 있고요.
지역 상관 크게 상관없이 이렇게 병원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건물들은 대부분 병원장님이 운영하시는 건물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이시죠?
꼭 그렇지는 않아요.
아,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거기서 병원을 저희 제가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그쪽에서 그냥 임대로 주시고 강남에다가 자기 건물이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예, 예,
장사라는 거는 꼭 자기 건물에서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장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뭐 예를 들어서 물고기를 잘 잡기 위해서 물고기가 많은 데서 그물을 던져야 되듯이 장사를 잘 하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왕래가 있고 그런 곳에서 해야 될 거고, 그게 이제 아무래도 여기가 좀 의료 되게 발달돼 있잖아요.
예,
강남대로 쪽에. 그러니까 좀 아무래도 아까 은평구 얘기했지만 은평구보다는 더 신뢰가 좀 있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예.
이전에 갔다 온 은평구 건물이랑은 좀 다르게 강남대로변에 있는 건물들은 조금씩 차이는 있어도 대부분 개인 소유 건물이었어요. 그리고 병원으로 꽉 찬 건물들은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특히 강남은 의사 라이센스를 따서 병원 운영 후에 그 돈 번 걸로 땅을 사서 건물을 매입하거나 애초에 그냥 집안에 돈이 많아서 건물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굳이 강남이 아니더라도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서 진료 과목이 안과, 성형외과, 피부과 여기에서 유명한 병원이면 큰 돈을 벌 확률이 높아서 건물을 많이 산다고 합니다. 굳이 그 지역이 아니더라도 다른 지역에 있는 건물을 사서 그냥 결국에는 건물주가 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요. 그럼 이번엔 강남을 지나가다 그 누구나 한 번쯤 봤을 법한 건물들 있죠. 그런 건물의 주인분들은 뭐 하는 사람일까? 라고 여쭤봤어요. 개인정보 때문에 건물을 따로 지칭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들어서 지칭하진 않겠지만 여러분들도 강남 한 번쯤 가보셨으면 그 누구나 알 법한 건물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강남 오면은 되게 신기하게 생긴 건물 있잖아요.
네.
그 건물,
뭐 하시는 분인지.
예,
사실 그 건물주분은 저는 잘은 모르겠지만 매, 매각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예,
아, 다른 분한테.
네, 다른 분한테 거기가 매각된 지가 이천십구 년도쯤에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월세가 이천만 원은 좋게 넘을 거고요.
아,
관리비도 굉장히 비싸고요. 한 이천오백 이상은 될 거예요.
예,
따로 분양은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예,
따로 분양은 안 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임대를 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뭐 하시는 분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고 엄청난 자산가.
자산가겠죠. 아마 그 등기부등본을 떼어봐야 되겠지만 자산가겠죠. 근데 이제 건물 사는 방법이 되게 달라요. 일반적으로 사는 그런 부분이랑 좀 다르고 투자법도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가지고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미국식 투자법으로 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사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이자 대비해서 월세가 어느 정도 나오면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거든요.
아, 예, 예.
그런 거를 좀 이용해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부동산에 있다 보면 이런 경우가 좀 있어요.
아,
막 매수자가 몰릴 때가 있어요. 그런 부동산은 그런 걸 보고 알아요.
아, 예.
그러니까 부동산이 되게 똑똑해서 그런 부분이라기보다는 그 매수하려는 사람들이 사실 부동산보다 더 많이 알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가 이제 강남에 건물을 매수하시려는 분은 사실 자본력이 굉장히 있으신 분들이고 되게 대한민국에서 성공하신 분들일 거예요.
아,
그런 분들이 이제 건물 같은 경우 막 매수하려고 하면, 아, 부동산에서는 그렇게 파악을 하죠.
예.
아, 살 타이밍이구나.
음,
그런 분들 재산이 뭐 아까 그런 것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칠십구 년도에 천삼백억 이상의 매각이 됐고, 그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자기네들 부동산 개발팀도 있을 뿐더러 그냥 일반 부동산 중개업자한테 내놓지는 않은데, 그 재밌는 좀 얘기를 드리자면 전 건물주가 그 아드님이 조금 속을 썩이셨대요.
예,
아드님이 그 임차인들한테, 아마 뉴스에도 나왔을 건데, 임차인들한테 뭐 투자를 해라, 이거는 뭐 제가 어디서 이렇게 얘기를 들었던 부분인데, 투자를 해라 해가지고 사고를 크게 쳐가지고 굉장히 크게 좀 사고를 쳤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그런 다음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그 건물이 그때 당시에 매각이 된 걸로 알고, 그거 같은 경우 뭐 정확하진 않지만 뉴스에서 그런 부분이 좀 나오기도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좀 재밌는 일화도 있고, 저런 건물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 되게 상위, 예.
음,
일 퍼센트.
그러고 뭐 여기 주변에 그냥 이름만 대도 여기 알만한 예전에 어, 요 앞에 건물도 있는데 코너 그 박 대통령
예.
아,
그때 국정농단 했던 그분 장모 건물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아,
그때 국정농단 때 그때 매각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주변에도 또 건물 몇 개 또 가지고 있으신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이제 그분도 사실 변호사가 좀 많이 번 게 아니라 사실 그 장모님이 워낙 돈이 많으셨던 분이셨기 때문에 제가 사실 다 말씀은 못 드리지만 여기 건물은 어느 건물, 여기 건물은 어느 건물 이렇게 얘기하면 아주 재밌는 게 많긴 하지만 여기 있으신 분들은 보통 분들은 아니세요.
예, 예,
아.
다들 돈 많이 벌어가지고 어, 저 사람 막 손가락질 할 게 아니라 굉장히 또 열심히 사셨던 분이고, 실질적으로 겪어보잖아요. 저희가 저희가 이제 그 돈 많은 분들을 겪어볼 일이 되게 많은데, 일반 사람들이랑 저도 일반 사람들이지만 별 다른 삶의 질이 그렇게 다르지 않고 굉장히 수더분하시고 되게 다 좋으시고 다 그러세요.
예, 예. 아, 예, 예.
다 사람 사람마다 옛날에 그런 부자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 다 좋으신 분들이시고.
영상 끄고 off the record로 사장님이 이 건물주 관련해서 좀 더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 대한민국에서 기라성 같은 분들의 이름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영상에 따로 담지 말라고 하셔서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결론은 강남대로에서 되게 유명하고 큰 건물은 기업 건물 빼고 진짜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갖고 계셨어요. 이 사장님이 지금 강남 코너 쪽, 그러니까 강남대로는 아니고 코너 쪽 있죠. 삼백 평 건물이 평당 육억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산도 최소 천억대 이상이라는 얘기겠죠. 근데 건물주분들 이야기 듣고 보니까 뭐 천억 정도야. 내용을 정리하면 서울 외곽 지역 일반 상가 건물은 대부분 개인이 아닌 공동
소유다. 하지만 병원이 많은 건물은 지역 상관없이 병원장 개인 소유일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강남대로 유명한 건물의 건물주분들은 진짜 그냥 대단한 사람들이었다. 제가 혹시 건물주분들을 따로 만날 순 없겠느냐 궁금해서 좀 여쭤봤는데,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건물주분들을 소개시켜 줄 수는 있어도 이런 강남대로 건물주분들은 섭외 요청이 굉장히 어려울 거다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정말 대단하고 성공한 분들이 맞지만 수더분하시고 평범한 사람들이랑 크게 다를 거 없다, 이 말을 강조하셨어요. 뭐 저도 성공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지만 이분들은 그 위치까지 가는데 얼마나 큰 고통이 따랐을까라는 생각이 깊게 드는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컨텐츠 짜느라 굉장히 애를 먹고 있습니다. 매번 새롭고 기존에 없었던 것들을 만들어내고 싶어서 조금 생각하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업로드 주기가 조금 늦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뭐 궁금하신 거나 알아봐 줬으면 하는 것들 있으시면 저한테 편하게 댓글이나 아니면은 제 이메일도 있으니까요. 거기다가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참고해서 컨텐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찡찡거리는 거 아니고요. 네, 찡찡거리는 거 맞습니다. 한번 도와주세요. 저 요즘 힘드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